물도 안 마신 아침, 그 한 끼가 평생의 뱃살을 만든다면 믿으실까요? 공복에 먹는 음식 하나가 내장지방을 증폭시키고 당신의 다이어트를 망칩니다. 문제는 잘못 먹은 게 아니라 언제 무엇을 먹었느냐입니다. 아침에 이 음식 하나만 바꿔도 내장지방은 쭉 빠지고 식욕은 사라집니다. 이 영상으로 그 변화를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앞으로 1년의 내장지방을 결정짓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결심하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정작 아침 식사에 대해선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허기만 달래는 음식, 쉽게 넘길 수 있는 시리얼 한 그릇이나 빵 한 조각과 떡이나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열곤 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한 끼가 하루 전체를 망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밤새 장기는 아무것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조용히 쉬고 있었습니다. 이 잔잔한 호수와 같은 몸에 갑자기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당분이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고 이를 막기 위해 쏟아져 나오는 인슐린은 급히 혈당을 끌어내리며 남은 포도당을 지방으로 저장합니다. 그것도 내장지방으로 말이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몸은 늘 피곤하고 금세 배가 고파지고 또 무언가를 찾게 됩니다. 아침 한 끼를 간단하게 먹은 것 같지만 점심에 폭식을 하게 되고 오후 간식과 저녁 폭탄식으로 이어지며 밤이 되면 야식을 찾는 체질로 굳어버립니다. 이런 악순환의 시작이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지고 호르몬 변화로 인해 지방 축적이 더 쉬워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엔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체형은 물론 건강의 방향까지 바꿔놓습니다. 지금껏 우리는 아침은 꼭 먹어야 한다는 말에만 집중했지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에 대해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먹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먹는 것입니다. 즉, 아침 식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이어트는 절반 이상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혈당 스파이크를 피하고 인슐린 분비를 조절할 수 있다면 내장 지방은 서서히 사라지고 하루 에너지는 안정되며 식욕 폭발도 줄어듭니다. 중요한 건 가볍게 먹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먹는 것입니다. 오늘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바로 그 올바른 아침의 실체입니다. 내장지방을 녹이는 아침 공복 1위 음식은 무엇인지, 반대로 절대 먹어선 안 되는 음식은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10분을 투자하여 끝까지 보신다면 내일부터 새로운 아침을 준비하게 될 겁니다. 우선 아침 공복에 가장 먼저 피해야 할 음식은 시리얼과 우유입니다. 언뜻 보면 건강한 조합 같지만 실상은 설탕과 정제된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대부분의 시리얼은 설탕이 다량 첨가되어 있고 심지어 건강 시리얼이라는 이름을 붙인 제품조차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성분이 가득합니다. 여기에 우유까지 곁들이면 단백질보다는 당질과 포화지방이 섞이며 혈당이 급상승하는 최악의 조합이 됩니다. 시리얼은 원래 금욕주의자들이 성욕을 억제하기 위해 개발한 음식이라는 설이 있을 만큼 본래부터 억제와 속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이후 산업혁명 당시 아이나 노동자들의 빠른 식사를 위해 확산됐다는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리얼은 건강한 에너지 공급원이 아니라 속전속결 노동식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노동자가 아닙니다. 시리얼과 우유를 아침 공복에 먹는 순간 몸은 혈당 급상승과 인슐린 폭발을 경험하고 이는 곧 지방 저장과 피로 누적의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공복 커피입니다. 커피 한 잔으로 잠을 깨는 것이 일상이지만 공복 상태의 위장과 식도는 커피의 자극에 매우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위벽을 자극하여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이에 속합니다. 혈압과 심장 박동수까지 상승시켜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흥분시킵니다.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오히려 피곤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올라가 장기적으로 체지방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떡, 빵, 면, 과자류는 모두 정제된 탄수화물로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리는 주범입니다. 죽, 누룽지, 미숫가루, 스프 등 유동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화는 쉽지만 너무 쉽게 흡수되기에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도 공복에는 피해야 합니다. 고구마에 들어있는 탄닌, 악질 성분은 위벽을 자극하고 혈당을 빠르게 올려 위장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익히면 당지수가 높아지는 고구마는 식사 후 소량으로 섭취할 경우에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아침 공복에 흔히 먹는 음식들이 오히려 몸을 해치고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장 지방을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아침 식사는 어떤 걸까요? 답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포만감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단백질의 진짜 힘입니다. 단백질을 먹으면 장에서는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물질은 뇌에 배부르다는 신호를 빠르게 보내 식욕을 억제하고 포도당 흡수를 조절하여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우리 몸에서 이런 효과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고 호르몬과 세포의 기본 재료가 되며 체온 유지와 대사에도 관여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근육이 급격히 줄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단백질을 아침에 먹으면 점심까지 허기지지 않고 점심에도 과식을 피할 수 있으며 저녁에는 자연스럽게 양을 줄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장지방 감소 다이어트 루틴의 시작입니다. 단백질 중심의 아침 식단은 단기적인 체중 감량이 아니라 장기적인 체지방 관리와 건강한 생활습관 형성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당뇨 고지혈증 지방간 예방까지 기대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렇다면 아침 공복 단백질 1위 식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은 비타민C와 섬유질을 제외한 대부분의 영양소가 들어있는 완전식품이며 특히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체지방 분해를 촉진해 다이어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비타민 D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계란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며 포만감이 높고 칼로리는 낮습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다면 하루 한 개 또는 두 개까지는 괜찮으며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라면 한 개까지도 섭취 가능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달걀은 단독으로도 좋지만 시금치, 양배추, 당근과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더욱 억제하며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운 달걀, 삶은 달걀, 스크램블드 에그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달걀 한 개의 힘 매일 실천하면 3개월 뒤 내장지방 수치가 달라집니다. 달걀과 더불어 아침 공복에 추천하는 두 번째 음식은 콩류입니다. 콩은 식물성 단백질 중 가장 질이 높으며 소화가 잘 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해 다이어트에 최적화된 식품입니다. 콩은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할 수 있는데 조리하면 두부비지 무가당 두유청국장 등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삶아서 그대로 섭취해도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특히 무가당 두유는 속이 편하고 당질 함량이 낮아 시니어에게 적합합니다. 세 번째 추천식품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유청 단백질이 응축되어 있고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면 단백질은 높고 당은 낮은 이상적인 조합이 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소량 곁들이면 항산화 효과와 포만감이 극대화됩니다. 주의할 점은 시판 요거트 중 상당수가 설탕이 많이 들어간 디저트형이라는 점인데 반드시 탄수화물 함량 10g 이하, 지방 함량 3g 이하의 무가당 제품을 선택해야 진짜 건강식이 됩니다. 이 세 가지 달걀, 콩, 그릭 요거트를 적절히 조합하면 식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며 포만감이 지속되어 군것질이나 폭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내장 지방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하루 에너지 흐름을 조절하는 최고의 방법은 아침 공복에 단백질 중심 식단을 꾸리는 것입니다. 특히 달걀, 콩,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과학적 연구와 수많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공복 다이어트 1위 음식입니다. 반대로 시리얼, 우유정제, 탄수화물 공복, 커피 유동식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지방으로 전환되며 체내 피로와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중년 이후 다이어트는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잘 먹는 것입니다. 한 끼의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내장 지방이 빠지는 아침은 바로 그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식단 이야기도 남겨주세요.